안녕하십니까. 시간이 흐르면 미국에서 어떻게 한인 사회를 평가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각 민족마다 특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Anglo-Saxon, German, Italian, Greek, Hispanic, 그리고 동양으로부터 일본인, 중국인, 한국인, Filipino, 인디안, 베트남인 등등. 이 방송을 들으시는 지금 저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둘러보고 있습니다. 미주 유태인 지역사회 연결위원회 초청으로 이스라엘을 방문하여서 이 나라의 역사, 배경 그리고 현재 상황 등을 섭렵하고 있습니다. 제가 돌아가서 보고를 하겠지만 지금의 심정은 한인 사회와 유태 사회를 비교하고 과연 한국이 세계사에 우뚝 설 만한 철학과 비전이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태인들은 2000년 이상 유리 생활을 통하여 그들의 근본이 말살되고 잊혀질 수도 있었겠지만 그들은 유일신과 선민으로 하나 된 삶을, 그 삶과 철학을 유지함으로써 2차 대전 이후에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를 만들어 가지고 이슬람 국가들과 항쟁하면서 미국의 지원을 확보하고 세계사회의 지적을 받기도 하지만 나름대로 꿋꿋한 나라와 민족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홍익인간을 국시로 하는 한민족, 배달민족은 5,000년의 찬란한 역사를 지닌 민족입니다. 현재 남과 북으로 분단되어 있지만 남과 북의 민의가 상통되고 국제적인 화합의 무드가 고조된다면 우리 민족은 하나가 되고 민족의 국시인 홍익인간의 고귀한 이상을 세상에 향하여 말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리라고 믿습니다. 한인 이민사회가 하와이 사탕 수수밭으로 시작이 되었지만 본격적인 이민은 1965년 개정 이민법 이후 시작되었다고 봅니다. 미주를 향한 이민은 계속되었고 현재 센서스 통계 140만, 한국 통계 200만의 한인들이 미주에 거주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국으로부터 이민의 숫자는 줄어들고 있지만 이민은 지속된다고 보고 있고 기존 한인들은 2세와 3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태인들의 미국 이민은 16세기 중반 네덜란드 서인도 회사에 속해 브라질의 사탕농장 원목 채벌에서 투입되었던 브라질계 23명이 뉴욕에 도착해가지고 정착하게 된 것이 시작으로 봅니다. 그 후 1723년 미국 최초의 유대인 교회가 뉴욕에서 세워져가지고 유태의 중심지가 되었고 19세기 초반에 500만 명의 독일인들이 미국으로 이주하여 앵글로색슨들이 이어서 두 번째로 큰 커뮤니티가 되었는데 그들과 함께 독일 시골 출신 30만 명의 유태인들도 함께 온 것이 본격적으로 이민이 시작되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19세기 말부터 1차 세계대전이 끝난 1920년대 초까지 약 250만 명의 동유럽 유태인들이 미국에 이민해가지고 현재 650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미국 전체 인구의 2.2%에 불과하지만 미국 유태인들이 미국은 물론 국제무대에서 커다란 권력과 영향력을 갖고 있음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미국 내 유태사회는 통합적인 조직을 운영해서 전체를 보는 시각을 키워왔습니다. 뉴욕의 경우 UJA Federation이 지난 90년 동안 유태사회의 중추적인 기관으로서 자리 잡으면서 서로 돕는 일, 타민족과 화합하는 일, 본국과 유대에 또한 지대한 공헌을 합니다. 이들은 Federation이라는 연합체를 구성해가지고 이사회가 책임을 지고 운영을 합니다. 그들이 행하는 일의 일부를 소개하면은 지난해 1억 5천만 불을 모아가서 유태기관들에게 지원해가지고 이 지원된 종잣돈으로 이 기관들이 정부로부터 매년 20억 불이라는 공적 자금을 받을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줍니다. 유태사회는 미 전역에 걸쳐 유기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그들과 이스라엘이라는 국가가 철저하게 하나로 움직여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들의 단점은 미국의 발전에 직접 기여하지 못했고 또 크게 도움이 안 됐다는 지적을 받습니다. 미국 내 한인 사회를 재구성해야 한다고 봅니다. 한인 사회의 구조를 이사회 중심으로 재편성하고 grassroot로 아래로부터의 대표성, 한인들을 하나로 화합할 수 있는 채널의 형성, 본국과의 협력, 그리고 미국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한인 사회로 키워나가는데 비전과 실천이 필요합니다. 한인 사회에 많은 교회들도 있습니다. 과거 모세가 콜링을 받을 때 교회를 세우라는 콜링이 아닌 백성을 구하라는 콜링이었음을 상기할 때 교회도 이러한 일에 동참해야 한다고 봅니다. 교회는 교인들에게 이러한 비전을 심어줘야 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이러한 비전은 1세들이 꿈을 꾸고 시작해야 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1세들의 시작하지 않으면은 우리 2세들은 그것을 시작해 나가기가 매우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